토르템과 함께하는 퀸다이아, 언제나 항상 다이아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전 서버 재고를 빵빵하게 보유하고 있는 퀸다이아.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가 필요하실 땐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대량 소량 상관없이 친절하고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퀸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두 개의 전설 변신과 두 개의 전설 인형에 좋은 각인템과 좋은 베이스로 무장한 고스펙 사신 매물입니다. 이 금액대에서 레벨이 굉장히 높으며 신화 스킬 도전을 3번 할 수 있는 큰 매력을 갖춘 사신 매물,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591번 매물 사신 매물입니다. 레벨은 89레벨에 71.5% 굉장히 높은 레벨을 보유하고 있고요. 엘릭서는 능력 엘릭서가 21개, 하프 엘릭서는 1165개 중에 564개를 등록을 해 놓았습니다. 근거리 데미지에 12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12포인트, 근거리 명중에 12포인트, 스턴 적중에 10포인트, 스턴 내성에 10포인트, 데미지 깡 reduction에 6포인트, 공포 내성에 3포인트, 그리고 근거리 회피력 무시에 5포인트, PVP 데미지 reduction에 5포인트, PVE 데미지 reduction에 5포인트, 엘릭과 하프엘릭, 등록과 확장까지 잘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5 마법방어 투구와 축8 아누비스의 사이드 각인, 축복 옵션은 덱스 1에 무기명중 1에 불속성 데미지 2 이렇게 되어 있고요. 6 수정갑옷, 축구 완력의 부츠 각인, 5 강철각방, 5 보호망토, 체력의 가더, 4 돌장갑 각인, 완력의 벨트 각인, 축 도펠보스 목걸이 각인, 쌍기사단의 반지 각인, 방어 팔찌 각인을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비각템들을 정리를 하고 각인템과 잡템들을 장착을 해 놓은 상태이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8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7 빛나는 완력의 경갑, 5 지휘관의 휘장과 7 검은빛 귀걸이, 축6 붉은빛 귀걸이, 쌍추고 용사의 반지, 추고 용사의 팔찌와 축3 힘의 룬, 4 민첩의 룬, 축6 수호의 인장, 축6 회복의 인장, 3 활용의 수정을 장착을 하고 계시는데 이동악세 2개와 기본 이상의 좋은 악세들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인벤토리에는 현재 명코가 416만 개, 병코가 160만 개, 인코가 43만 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굉장히 많은 코인들을 보유하고 있고 수호속도 13개 굉장히 많이 모아놓으셨습니다. 구사우랍의 장검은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요. 각종 컬렉용 아이템들도 이렇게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인 악세로는 쌍추고 방어반지와 5사냥꾼의 휘장, 추고 방어 팔찌, 5지룡의 수정을 보유를 하고 계시는데 단단한 몸뚱이를 더욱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방어 세팅 악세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각종 잡템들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퓨얼릭서 1개, 각종 충주문서와 젤데이, 그리고 각종 드다들, 깡드다는 466개를 보유하고 있고 각종 시간 충전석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깨알 같은 5만 2층 부적과 5만 6층 이동 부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TJ 쿠폰, 스킬 합성 쿠폰은 신화 스킬이 도전 가능한 쿠폰이고요. 아직 더 많은 매력들이 남아있습니다.
이어서 검기와 불기 그리고 쌍용반, 용팔을 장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현재 혈맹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다 보니 15레벨 혈맹에 가입되어 있는 조건 하에 스펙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거리 데미지가 198, 근거리 명중이 235, 근거리 치명타가 54%인데요. 많은 비각템을 정리를 하고 각인템과 잡템들을 장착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영웅템을 조금만 채워도 근댐 200을 충분히 넘기는 좋은 스펙을 보유하고 있고요. PVP 근거리 추가 데미지가 21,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58, PVP 데미지 reduction은 37인데요. 인벤토리에 들어있던 방어 악세들을 장착을 하게 됐을 경우에는 깡 리덕을 65까지 상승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스턴 적중은 44%, 스턴 내성은 79%인데 G2와 배지, 쌍, 아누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변신으로 변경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117%까지 세팅이 가능하시고요. 공포 내성은 9%, 홀드 내성은 31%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이 2개, 드래곤 슬레이어와 철의 아툰 최고의 전설 변신 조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철의 아툰은 변신 각성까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64개 중에 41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중복은 없고요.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영병각성은 8개가 되어 있고 희귀변신 같은 경우에는 107개 중에 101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6대장 전부 다 보유하고 있고요. 없는 희귀변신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설 실패력은 11회, 영웅 실패력은 1회 누적이 되어 있고요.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도 전설 인형이 2개가 있는데 굉장히 좋은 전설 인형, 데스나이트 인형과 데몬 인형을 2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은 29개 중에 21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 중복은 2개가 있고요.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나이트발드와 아이리스, 뱀파이어 요 3개가 각성이 되어 있습니다. 희귀 인형은 28개 중에 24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기사 파크와 고급 인형 풀, 일반 인형이 풀이기 때문에 탐험 인형 전부를 갖춰놓은 상태고요. 전설 실패력은 9회, 영웅 실패력은 8회 누적이 되어 있습니다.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52% 등록률에 51% 완성률이고요. 상세 컬렉션 효과는 피통이 3695부터 물방이 20개, 근거리 데미지가 25개, 근거리 명중이 26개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이 9개, 힘 컬렉이 10개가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을 등록을 해놓은 상태고요. 아래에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8시, 파아 문양이 8시, 마프르 문양이 10시, 사이아 문양이 8시, 그랑카인 문양이 7시, 아이나사드 문양이 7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32,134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문양 포인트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상태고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아이스퀘이크, 파이널 붐, 크리티컬 패닉을 포함한 총 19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 아툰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Decrease Assault와 Recovery Physical을 포함한 총 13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질리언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regen body를 포함한 총 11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요. 크리스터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크리티컬 샷까지, 크리스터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크리티컬 샷을 포함한 총 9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스완 붐을 포함한 총 7칸이 작업이 되어 있는데 인벤토리에 13개의 수호성이 들어있기 때문에 또 추가적인 수호성 도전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자기 같은 경우에는 현재 기사 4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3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설 스킬이 6전설 스킬을 풀로 보유를 하고 있는데 전설 스킬 중복으로 인하여 TJ 쿠폰으로 신화 스킬에 실패를 해도 또 한 번의 신화 스킬 도전의 기회가 있고요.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8 영웅 스킬을 전부 다 습득을 해 놓으셨고 파이널 데스가 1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고스트 웨폰과 사이드 마스터리, 헬사이드 그리고 데스 리퍼가 전부 다 3레벨까지 강화가 되어 있는데 일반 스킬 카드 중복도 191개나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이고요. 본주님께서 말씀하시기에 앞으로도 기간제 TJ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샌덤의 가더와 많은 영웅템들을 러쉬하셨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비각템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정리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영원 처리를 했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뚱이 금액은 1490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영원과 몸뚱이 1490만원을 합친 통으로 1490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을 하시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톡 THOR 0301로 연락을 주시면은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전설 변신과 전설 인형을 보유하고 있고 영웅 장판도 훌륭하게 잘 갖추고 있습니다. 피통, 물방, 금명, 근댐, 리더까지 엄청난 템컬 베이스를 보유하고 있고 평균 8시 이상의 좋은 문양 상태와 크리티컬 패닉을 포함한 훌륭한 수호성 베이스, 6전스의 8영스, 명코 410만 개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TJ 쿠폰, 전설 중보, 추후 전설 스킬을 구매할 수 있어서 총 3번의 신화 스킬 도전이 가능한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좋은 각인템과 좋은 베이스를 밸런스 있게 잘 갖추고 있고 가격 떡상의 기회도 3번이나 보유하고 있는 좋은 조건을 갖춘 고스펙 사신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토르템 591번 사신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